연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에는 연세가족 예배를 통해서 우리 연세를 위해서 헌신하신 선교사님들을 매주 소개하면서 그분들의 삶과 관련된 성경 구절을 찾아서 같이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생각할 성경 본문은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둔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저는 지금, 어, 노천극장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어, 큰 행사가 열리는 그곳이죠. 천구백삼십삼 년에 이곳에 노천극장이 준공되었는데요. 그 당시로는 동양 최대 규모의, 에, 노천극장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크게 확장되기 전까지, 어, 수많은 학교의 중요한 행사가 이곳 노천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이 노천극장을 설계하시고 또 건축을 총감독하신 분이 바로 밀러 선교사님이십니다. 에드워드 휴스 밀러 선교사님은 천팔백칠십삼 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육십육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밀러 선교사님은 샌프란시스코 신학대학 재학 중에 빈턴 선교사님의 그 강의를 듣고 감명을 받아서 한국의 선교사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졸업도 하지 않고 급하게 천구백일 년 구월 십일에 내한을 해서 우선은 경신학당에 몸을 담으면서, 어, 헌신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연희와 인연을 맺은 것은 천구백십이 년경부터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께서, 어, 연희 전문학교를 세우기 위해서 준비를 하면서 루퍼스 선교사, 베커 선교사, 그리고 밀러 선교사님들과 접촉을 해서 준비를 해왔고요. 어, 개교하기 이전에 이미 이분들이 긴밀하게 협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연희 전문학교가, 어, 설립이 될 때 밀러 선교사님은 화학 담당 교수로 부임을 하셨습니다. 학교 발전을 위해서 크게 헌신하시다가 천구백십오 년에 안식년을 받아서 샌프란시스코 신학교에 다시 가셔서, 어, 못 마친 신학사 학위를 마치고요. 천구백십팔 년에 다시 귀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에 두 번째 안식년을 맞기 전까지 학교를 위해서 큰 헌신을 하셨습니다. 어, 특히 이분은 우리 학교의 그 많은 그 건물들을, 어, 건축하는 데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두 번째 안식년을 얻어서 뉴욕 콜롬비아 대학 대학원에 가셔서 이학 석사 학위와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다시 귀국하셔서 학교를 위해 또 헌신하셨고요. 천구백사십이 년에 일제에 의해서 감옥에 갇히고 그리고 추방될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 학교를 위해서 또 우리 민족을 위해서 큰 헌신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추방된 다음에도 계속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큰 활동을 하셨는데요. 어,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는 미국의 소리 한국어 방송을 담당하였습니다. 특별히 일제강점기 말에 이런 내용의 메시지를, 어, 전해 주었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해방이 될 테니 한국 동포들은 끝까지 견디어 참아 주십시오. 이분은 이제 천구백육십육 년에 유월 육일 날 미국에서 소천을 하셨고요. 본인의 원대로 한국 양화진 외국인 묘지에 묻히시게 되었습니다. 이분뿐 아니고 이분의 어머니도, 어, 내한할 때 같이 오신 선교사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밀러 선교사님은 우리나라의 내한에서, 어, 곧바로 또, 어, 아내가 될 분을 만나서 이 모든 가족이 지금 현재 양화진 외국인 묘지, 가족 묘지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밀러 선교사님의 생애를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분에게 배울 것이 참 많다, 그리고 우리가 이분에게 빚진 게 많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분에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분의 그 헌신성입니다. 이분이, 어, 우리 한국에 오기로 결심을 했을 때 나이가 불과 스물여덟 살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때 한 결심을 끝까지, 죽을 때까지 지켰습니다. 나이가 들고 연륜이 깊어지면서 더욱더 성숙하게 헌신을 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은 다재다능하면서 굉장히 균형 잡히고 오늘날의 말로 하면은 융복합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과학자였고 교육자였고 목회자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독교 서회를 운영하면서 문서 선교에도 크게 공헌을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르네상스맨과 같이 모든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또 능력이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이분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자기 개발에 소홀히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헌신할 때 자기 개발에 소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꾸준히 기회가 될 때마다 안식년을 얻으면서 그 안식년을 자기 개발하는데 좋은 기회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분이 자기를 그렇게, 어, 발전시키지 못했다면은 이분이 공헌할 수 있는 그 공헌의 폭도 굉장히 좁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분은 자기를 끊임없이 개발하면서 크게 우리 연희를 위해서, 연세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큰 공헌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만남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분의 인생의 모든 길은 중요한 만남을 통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연희를 위해서 크게 공헌, 공헌할 수 있었던 것도 좋은 분들과 교분을 맺으면서 동역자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어, 이분을 통하여서, 어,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많은 교훈을 얻는 것 같습니다. 우리 밀러 선교사님의 흔적은 이 노천극장뿐이 아니고 이곳저곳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백양로, 여러분들이 교문 들어오자마자 만나게 되는 백양로도 바로 밀러 선교사님이 농구 학생들을 위해서 실습을 하면서 만든 그 것이 바탕이 되어서 백양로가 되었고요. 또 과학관 로비에 가면은 이분의 부조가 아, 있습니다. 다시 성경 구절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밀러 선교사께서 이 땅에 오셔서 헌신하신 그 기간은 정말로 씨를 뿌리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고난의 기간이었습니다. 많은 역경이 있었고 시련이 있었습니다. 새벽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분은 혼자 씨를 뿌린 것이 아니고 주위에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힘을 내어서 씨를 뿌릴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그 씨가 크게 결실 맺는 것을 전부 다 보지는 못했지만은 그러나 어느 정도는 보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더 큰 열매는 바로 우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그분이 뿌린 씨의 결실이고 열매입니다. 우리도 그분과 같이 또 씨 뿌리는 자가 되어서 우리 주위에 있는 동역자들과 손을 잡고 미래를 위해서 더욱더 소중한 씨를 뿌리는 그런 우리 연세인이 되어야 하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특별하신 뜻 가운데 이곳에 연세를 세워주시고 주님께서 선택한 귀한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지금까지 연세가 발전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우리의 선각자, 우리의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이 시대에 우리가 뿌려야 될 씨를 뿌리면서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잘하는 연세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